일단 IB가 전제하는 몇 가지 제도가 있는데 이걸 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일단 IB는 고교학점제를 전제로 합니다. 즉 학생들이 이제 고등학교의 경우입니다. 고등학교의 경우에 학생들이 6개 과목군에서 하나씩 고를 수 있게, 그 6개 과목군은 이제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국영수사과 그리고 이제 예체능, 요게 이제 6개인데요. 그래서 이 수강 신청 또는 고교학점제를 전제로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IB는 기본적으로 성적이 절대평가로 나옵니다. 우리처럼 고등학교 이제 내신 석차, 우리는 등급을 매기고 있죠. 석차 등급을. 이러한 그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를 전제로 하고 있고, 교사별 평가, 교사별 평가에 반대되는 개념이 과목별 평가 또는 학년별 평가입니다. 예를 들면 1, 2, 3반 학생들을 A 선생님이 가르치고 있고 똑같은 과목인데 4, 5, 6반을 B 선생님이, 그리고 7, 8, 9반을 C 선생님이 가르치고 있으면, 그러면 A 선생님은 몇 반 학생들을 평가해야 맞습니까? 원래 교육학적 원칙에 따르면 1, 2, 3반을 평가해 맞죠. 근데 우리나라는 1반에서 9반까지 시험 문제가 같아야 됩니다. 이 시험 문제가 같아야 되는 근거가 뭐냐? 이게 법도 아니고 대통령령도 아니고 교육부 규칙입니다. 교육부 규칙에 그게 규정이 돼 있죠. 초등학교는 이 규정이 없습니다. 초등학교는 이 규정이 없기 때문에 똑같은 시험을 봐야 된다는 규정이 없으니까 좀 다르게 보기도 하죠. 특히 이제 혁신학교 이런 데 가보면 이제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중학교, 고등학교의 경우에는 1반에서 끝반까지 같은 시험을 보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1, 2, 3반을 가르치는 국사 선생님인데 난중일기를 읽히고 그와 관련된 토론을 시키고 평가를 그와 관련해서 하고 싶어도, 그러려면 결국 B 선생님, C 선생님을 설득을 해야 됩니다. 당신도 이렇게 가르쳐서 나랑 같이 평가를 해보자. 자, 이렇게 제안을 하고 돌아다니면 나에게 동의가 돌아올까요? 아니면 왕따가 돌아올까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이게 교육 현장에서 매우 중요한 교사들의 역량 발전과 관련된 매우 중요한 문제인데, IB는 기본적으로 이제 교사별 평가를 전제로 하겠습니다. 즉 1, 2, 3반을 내가 가르쳤으면 내가 1, 2, 3반을 평가하는 문항을 내는 거죠. 또 비교사가 4, 5, 6반을 가르쳤으면 비교사가 4, 5, 6반을 평가하는 문항을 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교과서 자유발행제. 교과서 자유발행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국정 또는 검정제도하고 반대되는 개념이죠. 우리가 흔히 이제 국정과 검정 차이가 크다라고 느끼지만 사실 큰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검정에서 검자가 무슨 검자일 것 같습니까? 검열한다는 뜻입니다. 국가가 교과서를 검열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탈락을 시키죠. 심사를 해서. 그러니까 결국 국정하고 검정은 차이가 별로 없는 제도입니다. 그럼 대부분의 선진국, 예를 들면 우리가 교육 선진국으로 알고 있는 핀란드 같은 데는 자유발행제죠. 또 핀란드만이 아닙니다. 스웨덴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프랑스도 그렇고 미국도 전체주의 절반 정도가 자유발행제입니다. 그러니까 자유발행제는 뭐냐?
국가에서 기본적인 지침은 줍니다. 예를 들면 중3 1학기에 함수를 가르쳐라. 2차 함수를 가르치는데 이 정도 수준으로 가르쳐라. 이 정도의 지침은 줍니다. 근데 그걸 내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가지고 어떻게 가르칠까? 그것은 교사를 전문가로서 신뢰하고 교사에게 맡기는 것이죠. 또는 학교 단위에 맡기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어떤 재미있는 일이 벌어지냐면 내가 능력이 충분한 교사고 내가 의욕이 있으면 교과서를 집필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핀란드 교사들의 일부가 교과서를 집필하죠. 근데 아무리 핀란드라 그래도 교과서를 다 집필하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의 교사들은 민간 출판사에서 만든 걸 갖다가 씁니다. 하지만 적어도 교과서를 집필할 수 있는 권한이 보장돼 있고 실제로 그걸 행사하는 교사들이 있죠. 그래서 이게 IB만의 제도가 아니라 상당수 선진국에서 어찌 보면 서구 선진국은 대체로 이제 그런 경향으로 돼 있다고 볼 수 있는데 IB도 이런 체제를 이제 채택을 하고 있죠. 근데 주의할 건 이런 제도가 전제되어 있긴 한데 이런 제도 없이도 IB 도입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조금 전에 나오셨던 박하식 교장 선생님이 경기외고 교장이셨죠. 과거에. 경기외고 교장일 때 IB 영어판을 도입합니다. 경기도 교육청의 승인을 받아서. 그러니까 이제 상당히 어려움이 컸다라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어쨌든 그 어려운 과정을 겪어가면서 이를테면 IB 과목 어떤 과목은 우리나라 교과의 어떤 과목에 해당한다. 이런 걸 다 일일이 이제 승인을 받고 뭐 등등의 절차를 거쳐서 IB 영어판을 도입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제주도는 교육감 권한이 그 특별법에 의해서 훨씬 넓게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경기외고가 겪었던 그런 곤란을 거의 이제 아주 수월하게 넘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란 것이죠. 또 교과서 자유발행제 얘기를 했으니까 이제 뭐 덜컥 겁이 나는 분도 계실 텐데 일본이 검정제 아닙니까? 일본이 우리나라 비슷하게 교과서 검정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본에 그러면 IB를 도입하는 학교는 도대체 교과서를 어떻게 하느냐? 일본의 검정 교과서를 그냥 씁니다. 왜? 자유발행제는 그야말로 어떤 교과서도 사용할 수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일본의 검정 교과서를 사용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는 검정 교과서를 사용하면 그걸 처음부터 끝까지 일일이 다 가르쳐가지고 다 진도를 나가야 된다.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하기 쉬운데 이제 그 일본어 검정 교과서를 일종의 수업 자료로, 중요한 수업 자료로 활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일본 IB, 일본의 이 IB를 도입한 고등학교에서는 IB 성적표하고 일본 문부성 표준 성적표하고 두 가지 성적표를 같이 발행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러한 식의 병행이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것이죠. 자, 2017년 2월 6일, 자, 이 날짜를 보십시오. 대선 있기 전입니다. 대선 있기 전에 지금 교육감님 계십니다만 교육감님을 포함한 전국 시도교육감 협의회에서 우리는 교육 대통령을 원합니다라는 아주 중요한 문서를 발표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홉 가지 요구사항을 정리해서 발표를 하는데 그중에 지금 글씨가 너무 작아서 안 보이실 텐데 나중에 그 자료집에 보시면 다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자료집 참조하세요. 그 9개 중에서 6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교과서 제도 개편입니다. 제가 좀 읽어보겠습니다.
국정교과서를 폐기하고 자율성과 창의성을 촉진하는 자유발행제 도입을 위한 체계적인 개편이 필요합니다. 일정 기간 검인정 교과서와 병용하되 고등학교를 시작으로 최종적으로는 모든 학교급의 교과서 자유발행제를 도입해야 합니다. 라고 교육감님들이 이제 입을 모아서 요구를 했습니다. 7번이 뭐냐? 7번이 교권 보장이었습니다. 근데 이 교권의 개념에 무엇이 들어가느냐? 수업권이나 평가권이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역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교원의 권한을 무엇보다 교사의 수업권과 평가권 등 교원의 권한을 최대한 보장해야 합니다. 교사별 평가는 학교별 교육 내용의 표준화 획일화를 막아 사교육을 줄이고 교사와 단위학교의 자율성을 높여 교육과정 다양화 및 특성화에 기여합니다. 그래서 이 교사별 평가를 역시 교권 보장의 일부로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나중에 어떤 식으로 정권이 바뀐 다음에 이제 반영이 되느냐. 바로 지난 11월 27일에 교육부에서 발표한 중요한 자료입니다. 왜냐, 이게 고교학점제를 이제 이렇게 시행하겠다라고 발표한 자료거든요. 그 자료 내용에 보면 어떤 내용이냐면 교사의 자율성에 기초한 수업과 평가혁신. 자, 수업과 평가혁신을 하겠는데, 자, 지금부터 국가가 이렇게 정하겠으니까 네가 이거 가르쳐! 이게 아니라 교사의 자율성에 기초한 수업과 평가혁신이라고 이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표중에 자세히 보면 과정 중심 교사별 평가, 성취평가제 적용. 자, 성취평가제는 내신 절대평가죠. 이런 것들을 이제 예고를 하고 있죠. 또한 그 다음 달엔 12월 12일 날 교육부와 전국시도교육감협의회가 공동으로 이제 발표한 자료가 있습니다. 바로 이제 학교민주주의 실현을 위한 교육자치 정책 로드맵이라는 것인데요. 여기에 내용에 보시면 교육과정 대강화 및 학교 교육과정 편성권 확대. 자, 이 대강화가 뭐냐? 우리가 뭔가를 대강대강 한다는 말이 있죠? 그 의미의 대강화입니다. 교육과정 전문가들은 많이 쓰는 말인데 일반인들은 심지어 학교에 계신 분이나 전문직들도 잘 못 들어보셨을 분들이 많으세요. 이게 무슨 얘기냐? 국가가 교육과정을 지금처럼 세세하게 이거 가르쳐라 저거 가르쳐라 이걸 가르치지 마라 이렇게 일일이 정하는 게 아니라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예를 들어서 중3 1학기 때 2차 함수를 이 정도 수준으로 가르쳐라 라고 대강만 주는 겁니다. 그럼 내가 그걸 가지고 무엇을 이용해서 어떤 탐구 학습을 하고 무슨 토론을 해가지고 학생들한테 무슨 활동을 시키고 그래서 어떻게 평가를 할지는 교사나 학교의 자유를 맡기는 것이죠. 이게 바로 이제 교과서 자유발행제하고 그 정신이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다음 줄에 점진적 교과서 자유발행제 도입이라고 되어 있죠. 이걸 이제 언제부터 추진한다고 되냐면 요거는 2019년부터 추진한다 뭐 이런 식의 이제 내용이 있습니다. 물론 점진적이라는 표현을 썼으니까 하루아침에 되지는 않겠지만 그 방향으로 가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크게 보면 시도교육감 협의회에서 요구한 것들이 새 정부 들어와서 김상곤 교육감이 바로 이제 1호 이른바 진보교육감 아닙니까? 김상곤 장관이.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단계적으로 반영이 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 IB 도입을 위한 어떤 교육 그 제도상의 여러 가지 여건은 상당히 우호적인 여건으로 좀 바뀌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2022년 고1, 아시겠지만 이게 고교학점제 첫 해죠. 고교학점제를 이때부터 전면 실행하겠다라고 이제 예고를 해놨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 자, 2022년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고교체계 정비가 2022년에야 가능합니다. 왜? 외고 국제고 자사고, 자, 재지정 심사라는 거 있죠? 재지정 심사 주로 2014년과 15년에 주로 했습니다. 그러면 그 이후에 5년 운영을 보장한 겁니다. 따라서 중간에 국가가 그 시행령 바꾸면 되는데 시행령을 바꿔가지고 이걸 다 일반고로 전환시키면 이 학교 입장에서는 억울해지죠. 왜? 5년 운영을 보장해놓고 왜 중간에서 자르냐. 그래서 이제 이 학교들이 국가에 행정소송을 낼 수가 있습니다. 정부에. 그러면 정부가 질 수도 있습니다, 사실. 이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사실 그 다음 재지정 심사 주기인 2019년, 20년 이때까지는 사실 정부가 일반고로 일괄 전환한다든지 하는 것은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2020년에 이걸 결정하면 2021년에 바로 이 일반고로서 학생을 뽑을 수가 없고요. 항상 고입 전형은 그해 3월에 예고한 대로 이제 하반기에 전형을 하게 돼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2022년 고1부터 이 학교들이 일반고로서 학생을 입학시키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2022년 1학년이란 게 이제 이래서 나온 것이죠. 근데 이렇게 고교체계가 이렇게 일반고로 정비가 되어야, 제가 좀 뭘 잘못 눌렀네요. 죄송합니다. 일반고로 정비가 되어야 내신 절대평가가 가능합니다. 왜? 만약 특목고 자사고가 이렇게 많은 와중에 내신 절대평가를 이렇게 도입한다면 그러면 특목고 자사고의 인기가 폭등합니다. 자, 지금 특목고 자사고 학생들이 대학 가는데 유일하게 불리한 게 딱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겠습니까? 내신이죠. 우리나라 내신은 상대평가 내신이기 때문에 학력 수준이 좀 높은 학생들이 모여있는 학교들, 주로 이제 지금 얘기되고 있는 외고, 국제고, 자사고 등이죠. 이런 학교들의 학생들에게 자동으로 불리합니다. 근데 만약 내신 절대평가를 이 학교들이 많은 와중에 덜컥 시행을 해버리면 그러면 이 학교는 그 불리함이 갑자기 없어지니까 가뜩이나 지금 중3 학생들이 이런 학교로 쏠리는데 훨씬 쏠릴 거라는 거죠. 그래서 사교육업계에서 사실 내신 이런 걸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고를 전환, 이 체계 정비가 되기 전에는 내신 절대평가를 시행하기 굉장히 구조적으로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2022년 고1 때 내신 절대평가도 가능하고 그제서야 고교학점제도 도입 가능하다. 왜? 상대평가에서 고교학점제를 도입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지금 내신도 상대평가지만 수능도 상대평가죠. 그럼 수능 상대평가 하에서 선택 과목 중에서 아이들이 제일 기피하는 과목이 뭔가 생각해 보십시오. 과학 중에 물리입니다. 그리고 사회 중에는 경제입니다. 제2외국어는 중국어입니다. 그러면 물리, 경제, 중국어 이런 것들은 왜 학생들이 기피할까요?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그걸 선택하니까 내가 그 집단에 끼는 순간 나는 바로 불리해집니다. 왜? 그들하고 경쟁시켜서 석차로 등급을 매기는 것이 바로 상대평가이기 때문에 그 집단에 내가 속하는 순간 바로 불리해져요. 그러면 나는 물리 말고 딴 걸 해야 됩니다. 경제 말고 딴 걸 해야 되고 중국어 말고 딴 거 뭐 하죠? 아랍어. 이런 걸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상대평가가 결국 다양한 교육이라는 것과 양립하기 어렵습니다. 자, 이게 똑같은 일이 학교에서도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내가 수강 신청을 이제 해야 되는데 공부 잘하기로 유명한 내 친구들이 물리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선택하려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나는 저절로 물리를 안 하고 싶은 마음이 커집니다. 합리적 선택이 어려워지는 것이죠. 그래서 절대평가를 해야만, 내신 절대평가를 해야만 고교학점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논리적으로 이렇게 계열화되어 있고, 그래서 2022년 고1에 고교체계 정비 사실상 첫 해가 되고 그때 내신 절대평가와 고교학점제를 동시에 시작하겠다는 게 사실상 정부의 의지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2022년에 이런 제도가 동시에 시작될 것이다. 그래서 IB 첫 도입 일정을 그 자료에도 보시면 이제 제가 이런 표를 적어놨는데, 자, 중요한 게 바로 요겁니다. 2022년 고등학교 과정 시작입니다. IB 교육과정 고1부터 연차적으로 시작. 근데 이걸 시작하려면 고등학교의 경우에 준비를 2년간 해야 되니까 결국 도입학교를 2018년에서 2019년 초까지 선정을 해서 2019년, 20년에 인증 준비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2021년 상반기에 인증을 시도하는데 인증에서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떨어지면 대혼란이 벌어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상반기에 인증을 시도해서 만에 하나 실패하면 하반기에 재인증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일정표를 대략 이렇게 만들어 본 것이고요. 그러면 이해 고등학교에 들어온 학생들이 중학교를 다니게 되는 요 시기에 중학교 IB형 교육과정을 언제 시작해야 되냐? 계산해보면, 역사해보면 2019년입니다. 2019년부터 중학교 1학년부터 연차적으로 IB형 교육과정을 시작하는 거죠. 근데 중학교는 고등학교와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고등학교는 인증 준비를 마쳐야만 IB 교육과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중학교는 그렇지 않죠. 중학교는 인증 준비와 동시에 IB 교육과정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일정이 이렇게 좀 계산하는 방식이 좀 다르다. 그리고 초등학교는 조금 더 당길 수 있죠. 초등학교는 올해 상반기에 도입학교를 선정해서 하반기에 인증 준비에 들어감과 동시에 IB 교육과정을 시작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게 너무 다급해 보이면 초등학교를 한 학기쯤 또 뒤로 미뤄서 중학교와 같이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뭐 논리적으로는 이렇게 이제 가능하다는 것이죠.
대입과 연관해서 좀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IB는 시험이라기보다 교육과정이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IB가 시험이라고 볼 수 있죠, 물론. IB는 또 마지막에 이제 논술형 시험, 각 과목별로 논술형 시험을 보게 돼 있는데 그런 점에서 이 수능과 대비됩니다. 수능은 논술형이 아니라 객관식이니까 당연히 이제 시험의 유형이 전혀 다른 것이죠. 하지만 우리나라의 전체적 교육 환경을 고려했을 때 대학 입시가 논술형으로 바뀐다라는 점만 지나치게 강조할 경우에 본질이 호도되고 사람들의 공포심이 자극될 것 같습니다. 야, 대학 입시가 논술형으로 바꾼대. 뭔가 더 어려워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우리가 빨리 학원 보내야지. 뭐 이런 사태가 벌어질 우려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IB는 스스로를 뭐라고 정의하고 있냐? IB는 스스로를 시험이라고 정의하고 있지 않습니다. IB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IB는 교육과정이라고 스스로를 규정하고 있죠. 커리큘럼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IB 마지막 고등학교 과정은 diploma program이죠. 프로그램. 그래서 IB는 사실 물론 시험을 포함하고 있습니다만 교육과정의 핵심은 바로 교과서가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IB는 특별한 교과서를 선정해서 쓰도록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IB 교육과정의 핵심은 교사 가이드인데 바로 이게 이제 번역과정의 핵심이 되겠죠. 그래서 IB 이러한 측면, 즉 교육과정이자 프로그램이다. 그러니까 수능과 대비되는 점도 있지만 현행 내신이나 학종과 굉장히 대비되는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IBDP, 즉 고교 과정의 구성을 보면 일단 6개 과목군이 있죠. 언어, 외국어, 개인과 사회, 과학, 수학, 예술. 이 6개 과목군 중에서 한 과목씩 다 그러니까 하이 레벨과 이제 스탠다드 레벨이 있는데 하이 레벨을 다 선택할 수는 없습니다. 하이 레벨을 몇 개만 선택할 수 있다, 이렇게 제한이 딱 있기 때문에 수준별로 하이와 이제 스탠다드 중에서 6개. 그래서 결국 6개 과목을 이제 선택을 하는 것이죠. 근데 거기에 세 가지 요구라고 제가 이제 썼는데 core requirements, 그러니까 이제 핵심 요구죠. 세 가지 핵심 요구 사항이 이제 덧붙어 있습니다. TOK라고 흔히 부르는데 쉽게 얘기하면 그냥 소논문입니다. 근데 또 Extended Essay라는 게 있습니다. 또 소논문입니다. 이 첫 번째와 두 번째 소논문은 조금 다른데요. 첫 번째 소논문은 주제를 자기가 선정하는 거고 두 번째 소논문은 주제를 IB 본부가 몇십 가지를 제시합니다. 그 몇십 가지 중에서 고르는 거고. 근데 우리가 학종에서 쓰는 소논문과는 전혀 다릅니다. 뭐가 다르냐? 교사가 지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쓰는 과정을 다 교사가 지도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학종에서 소논문은 뭐 물론 제주도는 그렇게 심하진 않겠습니다만 서울 강남에서 들려오는 소문들 들어보신 적 있죠? 무슨 뭐 300만 원짜리 논문 컨설팅을 받아가지고 그걸 이제 학교에 제출해서 선생님이 학교 이제 학생부 세부 특기사항에 적어주거나 아니면 논문 경시대회에서 상을 타거나 뭐 이런 뭐 흉흉한 소문을 들어보셨을 텐데 IB는 그게 불가능하죠. 교사의 직접적인 지도를 받아서만 쓰게 돼 있고 또 할애하는 시간이 1년에 몇 시간이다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것의 결과물만 제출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학종에서 흔히 얘기하는 소논문과는 전혀 다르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CAS, Creativity Activity Service, 이제 봉사활동을 포함하는 건데 이게 이른바 우리나라 창의적 체험활동의 기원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창의적 체험활동이라는 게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거지? 사실 IB의 CAS에서 나온 겁니다. 이게 오리지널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창체라고 이제 줄여서 얘기하죠. 그래서 이것도 뭐 무제한할 수 있는 게 아니죠. IB에서는 일주일에 3시간 또는 4시간만 딱 할 수 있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 관련 기록만 정량 평가를 하죠. 그래서 학종하고 굉장히 다른 게 간소합니다. 학종은 뭐 별의별 거 무슨 각종 경시대, 무슨 독서 이력, 무슨 뭐 자격증 인증 뭐 별의별 거 다 적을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건 딱 요것만 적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학종에 비해서 훨씬 간소하죠. 그리고 학종은 정성평가 아닙니까? IB는 이 세 가지 요구를 포함해서 모두 정량평가입니다. 다 정량적으로 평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교사가 지도한 것만 적게 되어 있기 때문에 학종에 비해서 굉장히 공평하죠. 그러니까 사교육이나 엄마의 또는 부모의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아이와 그렇지 않은 아이의 격차가 학종에서 굉장히 크게 벌어질 수 있는 데 비해서 IB는 그렇게 교사가 지도한 것 또는 제한된 시간 동안만 한 것, 요것만 딱 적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에 비해서 굉장히 공평한 시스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IB는 학종에 대한이라고 볼 수 있다. 역시 수록되어 있는 표인데요. 이걸 한번 좀 들여다보시면서 상대평가냐 절대평가냐, 과목수가 많냐 6개냐, 그리고 부담감이 반영 요소가 지나치게 다양해서 부담이 크냐 아니면 반영 요소가 딱 정해져 있느냐, 제한되어 있느냐, 기회가 불균등하냐 균등하냐, 이게 중요합니다. 정성평가냐 정량평가냐, 이런 게 굉장히 이 대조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또 논술에 대한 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논술고사 있죠. 이게 약점이 몇 가지 있죠. 교육과정과 연계가 낮습니다. 자, 우리나라 논술은 무슨 과목입니까? 심지어 고등학교 선택 과목 중에 논술이라는 선택 과목을 고육지책으로 만들었죠. 그건 굉장히 기형적인 겁니다. IB뿐만 아니라 유럽의 대학 입시는 다 논술형인데 영국, 프랑스, 독일, 스웨덴 등 다 입시가 논술형입니다. 근데 그것은 우리나라 논술고사 같은 게 아닙니다. 수학시험인데 다 논술형인 겁니다. 국어시험인데 다 논술형인 겁니다. 사회시험인데 다 논술형인 겁니다. IB가 딱 그렇습니다. 그래서 IB는 우리나라 논술고사는 굉장히 다른 것이죠. 그래서 우리나라 논술고사는 이게 과목이 뭔지도 애매하고 교육과정과의 연계성이 굉장히 낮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학별로 유형이 다양하죠. 질 관리 당연히 안 됩니다. 들쑥날쑥하고 대학별로도 편차가 굉장히 크죠. 그래서 사교육 의존도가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IB는 교육과정 높죠. 수업 밀착형 평가입니다. IB에도 이제 내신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고 파이널 시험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는데, 입시에 해당하는 부분이 있는데, 근데 이 두 가지 모두 상당히 교육과정과 아주 밀착된 평가를 하게 돼 있죠. 두 번째로 당연히 대학별로 따로따로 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유형과 질 관리가 일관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사교 의존도가 상대적으로 낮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테면 임진왜란을 배울 때 난중일기를 읽고 그거 가지고 토론을 시키고 그와 관련된 시험 문제를 본다면 당연히 그에 대한 사교 의존도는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IB는 내신 절대평가의 보완 대책이다. 우리나라 상대평가는 이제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가지고 있는데 상대평가 유지되는 이유가 성적 부풀리기를 예방할 수 있다. 야, 절대평가했다간 옛날에 다 옛날에 다 수주지 않았냐? 뭐 이런 이제 얘기가 있죠. 또 변별력이 높다. 억지로라도 변별을 시키는 게 상대평가 아닙니까? 그래서 4%까지 꼭 1등급을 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학생 선발할 때도 이제 간편하다는 이제 장점이 있죠. 그리고 고교별, 지역별 균형 선발에 도움이 된다. 뭐 당연히 어느 지역이나 상위 4%까지만 1등급을 준다. 그러면 이제 내신만 가지고 뽑아버리면 당연히 이제 뭐 전국적으로 좀 골고루 뽑히는 효과가 나죠. 이게 이제 상대평가가 유지되는 이유인데, IB가 이 상대평가가 유지되는 이유 중에, 즉 절대평가의 약점 중에 A와 B 이 대안이 됩니다. 일단 IB는 성적 부풀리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어떤 교사가 내신에 해당하는 시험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내신에 해당하는 시험은 IB가 모두 다 들여다보지 않고 샘플로 일부 표본만 추출해서 비교를 합니다. 그래서 이 교사가 너무 후한가, 너무 짠가 이런 것들을 이제 들여다보는 거죠. 그리고 IB 마지막 입시에 해당하는 시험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마지막 그 논술형으로 보는 입시에 해당하는 시험, 이것은 모두 걷어가서 IB 채점관이 채점을 합니다. 그래서 일본 시스템의 핵심이 뭐냐? 일본 교사들로 그 채점관을 양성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앞에서 말씀하신 분들이 충분히 강조를 안 했는데 사실은 제주도에서 IB 뭐 기본적인 프로그램들 번역하고 이런 일들만 하는 게 아니라 채점관 양성을 시작을 해야 됩니다. 당연히 한국으로 된 답안지인데 그거를 저기 외국에 있는 채점관한테 맡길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본의 사례를 따라서 우리도 IB 채점관을 우리나라 교사들로 양성해서 채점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럼 당연히 성적 부풀리기도 예방되고 이 변별력도 이제 높일 수 있는 이런 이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유의할 점을 말씀드리겠는데요. IB가 학종의 보완제인 것처럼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IB 졸업증을 성적표를 가진 학생들이 학종으로 대학에 들어가거든요. 대표적인 예가 어디겠습니까? 아까 박하식 교장 선생님이 이제 경규외고 교장 시절에 IB를 경규외고에 도입했죠. 영어판입니다, 물론. 근데 그 학생들 서울대에 갈 수 있습니다. 또 제주도 국제학교에 NLCS 같은데 IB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학생들 그 성적표 가지고 서울대 지원해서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 이거 다 학종으로 지원을 하니까 IB는 학종 아니냐? 학종의 부분 집합 아니냐? 이렇게 이제 오해가 될 우려가 있는데 현행 제도에서는 학종밖에 기회가 없으니까 IB 졸업자들이 학종으로 지원을 하게 되는 것이죠. 대학에서도 실제로 그 IB 성적표 가지고 학생을 뽑아줍니다. 학종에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IB 학종의 보완제라는 특징, 그렇게 현재로서는 그렇게밖에 볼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사실은 대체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IB가 학종과 대비해서 상당히 다른 특성을 몇 가지 가지고 있고 그것이 국민들이 요즘 학종에 대해서 우려하는 것을 상당히 좀 해결해주는 그런 측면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제주도 교육청만의 의지만으로 되는 것이 아니겠죠. 사실 교육부 차원에서 사실은 앞으로 이런 정책을 펼 수 있도록 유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일본의 경우는 문부성이 각 대학에 지시를 했죠. 뭐라고 지시를 했냐면 IB 성적표를 내는 학생은 그냥 그것만 가지고 뽑아라 라고 이제 문부성이 각 대학에 지시를 했습니다. 만약 그런 지시가 우리나라 교육부에서 가능하다면 그러면 IB가 학종을 보완하거나 학종의 부분집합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학종을 대체하는, 학종보다 더 나은 것으로 대체하는 이런 효과를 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고교 단계는 학생에게 선택권을 주는 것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IB냐 BIB냐를 자기가 선택할 수 있게. 학교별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를테면 제주시내에 있는 학교 중에 어떤 학교를 정해놔가지고 내가 IB 교육을 받으려면 내가 지원할 때 그 학교를 지원하게, 국일반고 지원할 때 그 학교를 지원하게 한다든가, 그러면 이제 학교 배정 방법 같은 게 좀 손을 대야 되겠죠. 또는 다른 방법도 있습니다. 이를테면 제주시내는 이제 고등학교 한두 군데만 지정한 게 아니라 조금 더 여러 군데 지정하되 그 학교 안에 들어가서 IB반과 BIB반 중에서 고를 수 있게 한다든지. 대표적인 예가 어느 경우죠? 아까 언급했던 경기외고죠. 그럼 경기외고는 이제 IB 영어판이긴 합니다만 일반반의 교육을 받을 것인지 아니면 IB 교육을 받을 것인지를 그 학교 안에서 학생이 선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기술적인 대안이 있는데 어쨌든 상당수 학생들은, 대부분 학생들은 어쨌든 중학교까지 IB 교육을 못 받고 고등학교에 들어가서 고등학교에서 처음 IB를 접할 기회를 가지게 될 것 아닙니까? 상당 기간 동안에는. 그러면 그 학생들이 과감하게 IB에 도전하도록 물론 그렇게 유도를 하긴 해야 되겠습니다만 그래도 이런 낯선 수업과 평가 방식에 바로 그냥 선택권 없이 집어넣는 것은 좀 위험할 수 있다. 그런 의미에서 좀 학생들에게 선택권을 줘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교사의 수업 준비권을 보장해야 된다. 사실 제 전력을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메가스터디 스타 강사였는데 창업 멤버입니다. 제가 사교육업계에 있다가 나중에 이제 공교육을 들어가서 공교육을 들여다봤을 때 가장 깜짝 놀란 게 뭐였냐면 교사가 자기가 몇 학년 무슨 과목을 가르칠지를 겨우 신학년 시작하기 일주일 전에 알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전 대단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일주일 전에 알려주고 뭘 준비하라는 거지? 나는 학원 강사할 때 심지어 몇 달 전부터 준비한 경우도 있었는데. 그래서 서울시 교육청에 제가 근무할 때 이게 왜 그런지를 알아보니까 인사이동보다 뒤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2월이 되어야 전보 발령도 나오고 교장 인사도 나오고 신규 교사도 발령도 나니까 그거 다 끝나고 나서야 이제 교사의 임무를 분배하는 거죠. 근데 그거는 행정 논리입니까? 아니면 교육 논리입니까?
이건 행정 논리죠. 우리나라 교육이 수십 년 동안 그렇게 해온 겁니다. 근데 IB는 교사가 충분히 자기 역량을 준비하고 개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일주일 전에 너 무슨 과목 몇 학년 해라라고 IB 교육이 제대로 될 거를 기대하는 건 곤란하다. 그럼 다른 대부분의 선진국은 언제 하느냐? 다른 대부분의 선진국은 적어도 2달 전에 알려줍니다. 그 핀란드가 이제 위대한 거는 핀란드는 더 심합니다. 핀란드 초등학교 6년 동안의 교사들은 내가 올해 1학년 담당했으면 내년은 자동으로 2학년입니다. 후년은 자동으로 3학년입니다. 그 다음은 자동으로 4학년입니다. 그래서 내가 내년이나 후년에 몇 학년을 할지도 뻔히 압니다. 그래서 우리가 핀란드를 이미지로만 소비하지 말고 사실 핀란드 제도가 뭔가, 어떤 면에서 그 제도가 선진적인가를 가만히 들여다봐야 되는데 우리가 그런 측면을 좀 놓치면 안 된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한국 교육 전체를 변화시킬 계기로 봐야 된다. 제가 봤을 때 IB는 한국 교육의 히딩크입니다. 우리끼리 도저히 해결하기 좀 어려운 여러 가지 난제들을 히딩크가 와서 한 방에 해결해버리죠. 그래서 그 결과로 우리가 이 4강에 간 것 아닙니까? 그래서 수능보다 선진적이고, 그렇죠. 객관식 찍기 이것보다는 당연히 훨씬 선진적입니다. 그리고 학종보다는 굉장히 또 간소하고 공정합니다. 학생에게 주는 기회가 굉장히 공정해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지금 시달리고 있는 여러 가지 국가 전체적으로 지금 해결 못하고 있는 여러 가지 난제들 이런 것들을 조금 마치 히딩크처럼 해결할 수 있는 계기를 제공하는 그런 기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너무 오버한 것 같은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사이에 질문은 17개가 올라왔습니다. 되게 저희 시간 관계상 많이 쉴 수는 없고요. 딱 10분만 쉬었다가 3시 40분 정각에 저희 현장 질문과 문자 질문을 가지고 패널 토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